예, 반갑습니다. 이 포장은 가을에 땅을 말리지 못하고 파종을 한 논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뒷두름 쪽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앞두름 쪽으로 한 세 골 세 골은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나 가을에 습해를 입은 중앙 부분에는 제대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엽면 살포를 6회 하였으나 앞쪽으로는 정상적으로 자라는데 중앙 부분에 4골 내지 5골 정도가 습해를 입고 성장을 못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잎이 활성도를 띠지 못하고 그냥 째삐하게 째삐하게 그냥 조금씩 자라고 있습니다. 잎 끝이 조금 말랐고 그렇습니다. 제가 영양제를 칠 때 정확한 희석액을 희석하는 걸 정확하게 맞추지 않고 그냥 250말 치는 용량 15리터를 그냥 200말로 줄여서 그렇게 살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끝이 이렇게 조금씩 말랐습니다. 지금 이 물을 뿌리는 이유는 잎속의 영양분의 농도를 묽게 하고 묽게 해서 빨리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뿌리고 있으며 뿌리 발생률도 높이려고 이렇게 한 200평 논에 200말을 지금 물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 두고 봐야 알 일이지만 또 이래가지고 만약에 나중에 4월 중순이나 이렇게 돼서 급작스럽게 급성장을 하면은 벌마늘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수고하세요.